오늘은 캠퍼 라이프를 사랑하는 여러분들을 위해 정말 특별한 차량을 준비했습니다. 바로 이천이십오 혼다 캠퍼밴입니다. 혼다 특유의 실용성과 신뢰성 위에 아웃도어 감성과 최신 기술이 어우러진 모델인데요. 이번 영상에서는 이 차량의 외관, 내부, 성능, 그리고 가격까지 상세하게 살펴보겠습니다. 이천이십오 혼다 캠퍼밴은 기존 혼다의 미니밴 라인업을 기반으로 제작된 전천후 캠핑카입니다. 스텝웨건이나 프리드 기반으로 출시되며 다양한 캠핑 옵션이 추가되어 언제 어디서든 나만의 캠핑 공간을 만들 수 있게 해줍니다. 외관 디자인부터 살펴보면 전면부에는 혼다 특유의 심플하면서도 강인한 그릴이 적용되었고 날렵한 엘이디 헤드램프가 인상적인 첫인상을 줍니다. 측면은 팝업 루프 구조가 적용되어 일반 미니밴보다 훨씬 높은 천장을 자랑합니다. 이 덕분에 실내에서 성인이 서서 이동할 수 있을 만큼 공간이 확보되었고 루프에는 태양광 패널과 어닝이 장착된 옵션도 선택 가능합니다. 뒷부분으로 가보면 대형 테일게이트 안에는 수납 공간과 함께 실외 키친 모듈이 장착되어 있어 캠핑 시 바로 요리를 할 수 있고 외부 샤워기나 전기 연결 포트도 준비되어 있어서 진짜 캠퍼처럼 활용할 수 있는 구조입니다. 휠은 십육 인치 혹은 십칠 인치 알로이 휠로 도시와 오프로드 모두 대응 가능한 멀티 퍼포먼스를 지원합니다. 내부는 진정한 하이라이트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이 열과 삼 열 시트는 완전히 평평하게 접히며 접으면 넓은 침대로 변신합니다. 기본형에서도 성인 두 명이 충분히 누울 수 있고 팝업 루프 모델에서는 추가로 두 명이 취침할 수 있기 때문에 최대 사 인까지 숙박이 가능합니다. 실내에는 조리공간, 냉장고, 싱크대, 수납장 등 캠핑에 필요한 거의 모든 요소가 기본 또는 선택 옵션으로 제공됩니다. 운전석과 조수석은 회전이 가능하여 실내 공간을 마주보는 거실처럼 사용할 수 있고 테이블과 조명이 기본으로 포함되어 있어 마치 작은 스튜디오 아파트 같은 느낌을 줍니다. 또한 혼다 커넥트 인포테인먼트 시스템은 구 인치 터치스크린을 통해 애플 카플레이와 안드로이드 오토를 완벽하게 지원하며 차량 내에서 다양한 멀티미디어 활용도 가능합니다. 성능 부분도 알아보겠습니다. 이 차량은 일 점 오 리터 터보 가솔린 모델과 이 점 영 리터 하이브리드 모델로 나뉘어 출시됩니다. 가솔린 모델은 약 백칠십 마력, 이백이십 뉴턴 미터의 토크를 자랑하며 도심이나 국도 주행에 최적화된 부드러운 드라이빙을 제공합니다. 하이브리드 모델은 저연비와 정숙성이 강점으로 장거리 캠핑이나 야간 이동 시 큰 장점을 가집니다. 하이브리드 모델의 복합 연비는 약 십칠에서 리터당 십팔 킬로미터로 동급 캠퍼밴 대비 매우 뛰어난 수준입니다. 또한 무거운 짐을 실었을 때도 안정적인 서스펜션 세팅이 적용되어 흔들림 없이 편안한 승차감을 제공합니다. 안전 사양도 매우 훌륭한데요. 혼다 센싱 패키지가 기본 탑재되어 adaptive cruise control, 차선 유지 보조, 긴급 제동 시스템 등 첨단 주행 보조 기능이 모두 포함되어 있습니다.
캠핑처럼 긴 거리를 이동할 때도 안정감을 주는 중요한 요소죠. 그리고 가격도 빼놓을 수 없겠죠. 이천이십오 혼다 캠퍼밴의 국내 예상 가격은 기본형 기준 약 사천만 원대에서 시작되며 팝업 루프 및 풀 캠핑 kitchen, roof 침대 등이 포함된 풀옵션 모델은 약 오천오백만 원대까지 올라갈 것으로 예상됩니다. 물론 이는 출시 국가 및 세금, 수입 여부에 따라 다소 차이가 있을 수 있습니다. 결론적으로 이천이십오 혼다 캠퍼밴은 혼다 브랜드의 신뢰성과 실용성, 그리고 캠핑에 필요한 모든 기능이 탑재된 매우 훌륭한 모델입니다. 일상에서도 사용할 수 있는 사이즈와 구성으로 초보 캠퍼는 물론 본격적인 차박이나 캠핑을 즐기는 분들에게도 충분히 매력적인 선택지가 될 수 있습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림 설정까지 잊지 마세요. 혼다 캠퍼밴에 대해 궁금하신 점이나 여러분의 의견도 댓글로 남겨주세요. 더 멋진 차량 리뷰로 곧 돌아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